고난주간 다섯째 날입니다. 오늘 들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4장 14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장을 가지고 고난, 고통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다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아멘. 미국의 종교사회학자 피터 버거는 어떤 민족과 문화이든 고난과 시련에 대하여 의미를 부여하고 싶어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한국 민족만 해도 일제시대 35년에 고난을 극복하고 독립한 이야기, 그리고 전쟁 후 보릿고개, 그 어려운 시절, 가난했던 시절을 지나서 지금은 경제 10대 대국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우리는 항상 과거에 처참했던 시절을 상기하며 오늘을 이겨내는 과정을 겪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난에 대한 문제에 대하여 의미를 부여하고 철저하게 체계를 이루고 있는 것은 그 어떤 것보다도 기독교 신앙입니다. 무엇보다도 탁월합니다. 이것으로 이뤄낸 기독교의 문화나 세계관은 그 다른 어떤 철학이나 여타 다른 종교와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간단한 비교를 해도요, 여러분이 지금 인터넷 브라우저를 열어서 그 위에다가 민족이든 개인이든 사회이든 어떤 주제를 놓고 그 뒤에 고난의 의미라는 단어를 붙여서 검색해 보십시오. 수 페이지에 걸쳐서 나오는 그 대부분은 기독교와 연관이 된 사이트로 이동하게 될 것입니다. 왜 기독교와 고난이 깊은 연관이 있는가?
왜냐하면 고난은 기독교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난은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내신 방법이며 이 땅에 여전히 존재케 하시는 그 고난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은 고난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해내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자신의 고난을 통해 당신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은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이미 다 감당하신 고난을 근거로 놓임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기독교의 핵심 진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독교를 대하고 또 하나님을 만날 때마다 조심해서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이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고난을 피하거나 고난을 무찌르는 방법으로 당신의 뜻을 이루지 않으셨습니다. 모진 고난을 다 몸으로 그대로 받으시고 감당하심으로 당신의 뜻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물론 제가 이 부분은 주일 설교를 통해서 여러 가지 성경적인 이유와 신학적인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사실은 그분은 고난을 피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고난을 기꺼이 감당하시고 통과하셔서 당신의 뜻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모든 것들을 당신의 뜻으로 맞추기 위해서는 같은 방법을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자녀라는 이유로 고통을 면하게 해주시거나 없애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로 고통을 직면하게 하시고 그것을 통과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당신의 뜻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그것이 다른 종교에서 말하고 있지 않는 기독교만이 갖고 있는 특징입니다. 왜냐하면 왜 하나님이 이런 방법을 택하시는가? 우리를 자녀로 대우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난 둘째 날 전했던 빈스 비테일 박사의 어린 시절 이야기도 딱 그 케이스입니다. 빈스 박사의 어머니는 당신의 아들이 축구를 하다가 동네 아이들에게 얻어 터져가지고 들어왔을 때 아이를 대피시키지 않았습니다. 꽁꽁 숨겨두지 않았습니다. 그로 하여금 충분히 강하다는 것을 입증시키기 위해서 다시 그 아이를, 그 빈스를 아이들 속으로 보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빈스 박사의 뒷이야기를 보면 그의 어머니가 그를 아이들 사이에 들여보낸 후에, 아이들 사이에 다시 보낸 후에 나 몰라라 하고 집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그 현관 앞에서 그 아이를 지켜보고 축구가 다 끝난 다음에는 그 아이를, 빈스를 집으로 데리고 들어와서 정성스럽게 다친 부분을 치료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를 고난의 순간, 고통의 순간이 있을 때 막아주질 않고 그쪽으로 떠밀어 가십니다. 그리고 지켜보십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고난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회복 탄력성을 만들어내십니다.
이 회복 탄력성이라는 것은 심리학 용어입니다. 내 삶에 일어나는 크고 작은 역경, 고난, 실패 이런 것을 통해서 고통이라는 것을 제대로 바로 인식하게 만들고 그거를 인식한 사람이 비슷한 고통과 고난을 만났을 때 처음보다 훨씬 더 높이 뛰어오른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심리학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높은 곳에서 강하게 떨어진 공이 훨씬 더 높은 탄력성을 갖고 높은 위치까지 뛰어 올라갑니다. 그런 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고난을 피하게 하지 않고 통과하게 하십니다. 결국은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흔들리지 않는 강한 자녀로 빚어지게 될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이유입니다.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고난을 통해서 내 삶 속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확인하게 됩니다. 성경은 종종 고난과 고통의 순간을 불로 표현합니다. 성경 여러 곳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고난, 고통, 그 시험을 불의 시험이라고 명명하십니다. 그렇게 말을 해요. 여러분, 이렇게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밤중에 혼자 집에서 잠을 자고 있는데 집에 불이 났습니다. 어떻게 하다 그것을 알게 되어서 정신 차려서 뛰어나옵니다. 그럴 때 여러분이 조그만 시간이 있을 때에 갖고 나오는, 여러분이 그 시간에 찾는 그 무엇은 여러분이 삶 속에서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것이 맞을 것입니다. 바로 그 불났을 때 갖고 튀어나오는 것을 내가 중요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제가 한국에 있을 당시에 저는 이롬의 사목이면서 동시에 병원의 원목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매주 목요일이면 환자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그분들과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병원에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의 대부분은 암 환우셨습니다. 정말 많은 환자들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큰 병을 앓고 난 후에 비로소 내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는 것을 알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 암이라는 불과 같은 고난의 시험이 자신의 많은 부분을 태워버리고 정말 중요한 것이 남게 되고 그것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고난은 내 삶의 우선순위를 바꿉니다. 내 인생의 중심 내용을 바꿉니다. 고난은 나의 한계를 알려줍니다. 내 인생의 끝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합니다. 우리는 고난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을 주목하게 되고, 이러한 고난은 우리로 하여금 이런저렇게 펼쳐져 있는 모든 과제들에서 추려내어서 다른 차원의 삶을 바라보게 합니다. 그것은 영혼에 대한 갈망이요, 그 영혼 속에 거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사고입니다.
이것을 두고 베드로 사도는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겉사람, 죽어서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이 육체, 이것이 소멸될지라도 복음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변화되는 영적 실존, 그 속사람은 그 고난을 통해서 오히려 새롭게 되고 깨끗게 됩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다른 차원에 대한 꿈을 꾸게 되고 결국엔 그것이 내 속사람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날마다 진행되고 지고 있는 새로워짐입니다. 현재도 진행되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것이 고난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입니다. 마지막으로 고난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우리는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우리로 하여금 주의 영광을 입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입는다. 도대체 그 영광을 입는다는 말이 뭐냐? 이 참으로 추상적인 말입니다. 그렇게 여러 가지 그 영광에 대한 이론적인 설명보다 제가 여러분에게는 몇 가지 성경의 사례를 전하는 것이 훨씬 더 여러분의 이해를 돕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삶에 있어서 그가 가장 빛이 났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가장 빛났던 때가 언제인가? 그것은 아이러니하게도 십자가 위에서였습니다. 요한복음 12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본인이 어떻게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을 얘기합니다. 그때 본인이 십자가상에 죽게 될 것을 얘기하는 그 모습을 뭐라고 표현하셨는가? 12장 23절에 보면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고통, 그 죽음의 순간이 영광을 얻게 될 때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십자가 상에서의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완전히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가, 뭐 어떻게 드러나는가를 알려줍니다. 자신을 못 박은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죄의 용서를 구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강도를 구원합니다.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홀로 놓이게 될 어머니를 걱정해요. 제자 요한에게 어머니를 의탁합니다. 그리고 죽음을 맞이했어요. 그 모습을 본 백부장이 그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모습입니다. 죽는 순간까지 본인이 갖고 있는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dignity, 위엄, 그것을 잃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예수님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스데반도 죽음의 순간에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서신 것을 본 사람입니다. 그 영광을 본 스데반은 예수님처럼 둘레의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앞에 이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예수님처럼 죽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베드로를 비롯한 예수님을 따랐던 모든 제자들에게 동일하게 일어난 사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삽니다. 그것은 우리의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아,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라고 느끼게 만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입니다. 베드로는 이러한 영광의 삶은 내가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니다. 내가 나를 돌아보고 나를 깎아내고 이런 훈련을 하라는 얘기가 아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면 가능하다라고 얘기합니다. 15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은혜가 더하여 넘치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가능합니다. 진심으로 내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거하는가를 살피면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될 거예요. 우리의 신자의 궁극적인 삶의 목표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목적이라면 그것을 이루는 것에 가장 적합하고 필요한 도구는 아이러니하게도 성공이 아닙니다. 고난입니다. 우리는 성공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당신의 영광을 신자가 드러낼 수 있는 가장 좋은 툴은 고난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고난을 통과하는 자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영광을 위해 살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목표로 두고 달려나가는 그 삶 속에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사람이 영광을 입게, 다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우리로 그 하나님의 영광을 입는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1장 12절이에요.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면 예수님도 하나님도 영광을 받고 우리도 자연스럽게 영광을 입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 앞에 놓인 고난을 직지하십시오. 그리고 피하거나 도망가지 마시고 힘을 더하여 주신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의 강권하심으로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 고난을 통과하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영광이 더해지는 삶이 우리 한몸교회 교우 모두에게 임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이유에 대해 상고하였습니다. 눈앞에 놓여진 고난을 이기게 해주시고 이 고난을 통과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는 참된 신자의 삶을 내 삶에서 이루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